천구백이 년 세워진 둔대교회의 역사를 이어받은 둔대 케노시스 교회. 의왕시에 있던 케노시스 교회가 이천칠 년 합쳐져 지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둔대교회는 천구백 년대 초 계몽운동의 중심 역할을 감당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수원 반월면 일대의 부호였던 박영식은 손자 박용덕을 위해 과외교사를 들이게 되는데 이때 초빙된 사람이 배재학당 출신의 황삼봉입니다. 크리스천이었던 그는 농촌 계몽을 위해 인근 주민들을 교육하고 함께 예배하며 가정교사 이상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른과 아이들 모두를 대상으로 어, 교육을 시키는 계몽운동을 시켰다라고 하는 데에 있습니다. 그중에 일부 교인들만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주민들 모두를 대상으로 했고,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자 박씨 집안과 지역 주민들이 힘을 합하여 둔대 지역에 작은 토담교회를 지어주게 됩니다. 이곳에서 일어난 농촌 계몽운동을 통해 둔대교회는 삼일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둔대교회는 설립 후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꾸준히 야학을 운영하며 지역의 정신적 지주 역할도 해왔습니다.
둔대교회에 나오지 않은 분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야학을 운영을 해서 이 동네 주민들뿐만 아니라 인근 주민들도 같이 참여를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부임한 강인태 담임 목사는 둔대교회를 계몽운동에 살아있는 역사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민족 역사의 가장 어려웠던 시기 교회를 중심으로 진행된 계몽운동의 실천 모델로서 후세에 기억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강 목사는 이곳에서 성경연구와 강해 외에 꾸준히 역사연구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둔대교회의 모습을 거울 삼아 오늘날 교회들도 새로운 개혁의 길을 고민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좀 뭐 바로 서야 된다, 뭐 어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꾸 어떤 그런 윤리 도덕적인 실천, 또 개혁을 얘기를 하더라도 윤리 도덕적인 개혁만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거 이전에 우리 신앙 자체를 좀 바로 잡아 봐야지 될 것 같아요.
둔대교회는 지금도 민족을 생각했던 선조들의 열정이 남은 자료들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